최근에 지금 비타민 친구들이 싸웠거든요. 그때 왜 싸웠어요?
주세요. 하나만 줄여주세요.
괜찮으시죠?
아.
Clever.
안녕! 클레버TV의 시윤, 채민, 사랑입니다.
나의
자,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 오랜만에 홍대에 왔어요. 별로 안 신나 보이는데?
너무
<laughs> 선생님 지금 벌써 이제 나이가 지금 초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아, 초등학교 1학년 때 아니구나.
진짜 조용히 해보는 거 어때?
예전에 왔을 땐 괜찮았는데 창피라는 게 생겼거든요. 저는 되게 창피하게 했었거든요. 오랜만에 어디냐면 반지 캠퍼스 카페, 홍대에 있는 반지 캠퍼스 카페에 놀러 왔습니다. 여기서 뭘 했었냐면 꽁냥이 또 반지를 만들었었죠. 잊어버려가지고 한창 싸우고 또 만들었었죠. 그래서 지금 갖고 있나요? 시윤이는 아무것도 안 했었죠?
맞아요.
저는 여기 옛날 무지개 솜사탕 팀 언니들이랑 와서 우정 링을 맞췄습니다.
아, 놀러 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는군요. 사랑이요.
저는 다른 곳에서 비타민.
아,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비타민의 우정 반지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예!
Let's go!
Go! Go!
여기 나연
야, 이거 뭡니까 이거?
아니, 표정이 왜 이러는 걸까요?
언니 사인하는
표정이 지금 상당히 놀랐거든요. 지금 상욱이가 무슨 이상한 행동을 했는데. 클둥 여러분들 오셔서 나의 사인을 인증해주세요.
와, 여기도 있어.
또 있어요?
네.
우와, 사진 이렇게 메인에 딱 걸려있네요.
여기 있다. 상욱이 오빠다.
상욱이 오빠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신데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지금 최근에 지금 비타민 친구들이 싸웠거든요.
네?
많이 싸워가지고 심하게 싸웠잖아요. 그래가지고 채민이가 더 이상 언니들 안 되겠어, 우정을 지키게 반지를 만들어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 온 거거든요.
네,
그때 반지 만들면 우정이 생기나요?
당연하죠.
진짜요?
네.
근데 원래도 있어서 저희는.
그때 왜 싸웠어요?
그때가 언젠데요? 정확히 말하시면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짠! 드디어 우리가 자리에 앉았거든요. 자, 이제 반지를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지금 반지가 지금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네.
너무 두꺼우면 저희 손에 안 어울려서 좀 적당하게
적당하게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오, 적당한 거.
글씨도 할 수 있을 만큼.
우리 다시 싸우지 말자 이렇게. 우리 그동안 너무 많이 싸웠지?
이런 거?
이런 걸로. 자, 그리고 제가 재밌는 거 발견했거든요. 저 뒤에 보면은 피즈돌 비타민 황채민이라고 글씨를 <laughs> P, G를 지우고.
옆에 있어. 나쁘지 않아.
너무 얇은가? 너무 얇은가?
왜 이러는 거지?
그럴까요?
그럼 이걸로 하자. 나 상관없어.
그래, 이걸로 할게요.
이쁜가요, 여러분들?
글씨는 어느 쪽에다 쓰시겠어요?
바깥쪽이요.
반지 사이즈 좀 체크하실게요.
다
사이즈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오, 시은이 손가락 9호랍니다, 여러분.
7호세요.
저 7호요.
7호.
저 원래 7호껴요.
어, 그래요? 네. 손에 살쪘나봐요. <laughs> 8호.
네, 8호예요.
잠시만요. 하나만 줄여주세요.
<laughs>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괜찮아요.
비밀로 하자, 비밀로 하자.
이게
괜찮으시죠?
이게 맞네.
반지가 안 나오는데?
네?
반지가 안 나오는데?
본인들 사이즈 넣어주세요.
네.
<laughs> 정말 얼굴 좀 예쁘게 써주실래요?
이게 좀 심각하게 두꺼운가 봐.
두꺼운 게 아니에요. 이제 나이가 많잖아요.
더 속상하네요.
제가 그 얘기를 들을 때 어떤 기분인지 알겠어요.
아시겠대. 알겠어.
반지가 왔습니다.
모양은 치지 마시고요. 그 외만 쳐서 이렇게 늘려주세요. 이렇게.
마음의 안정이 된 소리가
여기까지밖에 몰라요.
오, 느낌 나오네요.
울퉁불퉁하지?
그거를 이따가 아, 관절이 안 좋아졌나 봐. 뭐만 하면 뚝 소리 나.
어? 이거 박수를 이렇게. 여기에 오신 분들 인정해주세요. 클레버TV 망치가 생겼습니다.
평을 잡아주시는 작업은 저희가 진행해 드릴 거고요. 섞일 수 있어서 한 개씩 가져가서 할게요. 아까 망치 작업해줬던 요 부분 있죠? 여기 부분 갈아주시는 작업 진행해 주실 거예요.
아주 설레는 작업입니다. 그렇죠? 이걸 반지를 끼면 손에 힘이 생기거든요. 에너지가. 마법을 쓸 수가 있게 돼요. 쭉 나가는 거죠.
오, 대박 반짝반짝.
듣지도 않고 있었네.
링딩동 링딩동 링딩.
오, 그거 언제 노래예요?
슈퍼주니어.
거의 저 2살 때 나왔던 노래 같은데.
아, 22살.
아, 32살.
없는 쪽에만 닿으면 되는 거.
아, 42살.
약 올라. 이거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거든요. 시윤이가 지금 초점을 해서 나간 상태로 하고.
알아서 정리해 주시는 작업 진행해 주실 거예요.
조심하세요. 머리가 어디로 들어가 있는 거야? <laughs> 자, 이제 광을 냅니다.
반짝반짝. 광이 심각하게 많이 나요.
아, 그래요? 좋습니다.
너무 예뻐.
이게 안 한 곳이고요. 한 곳. 오, 잘 해놨네요. 어떤 단계죠?
난 너 그대로가 좋아.
문구요. 이거 할래? 야, 이거 너무 괜찮은데? I like you just you are.
아, 무슨 의미입니까?
난 너 그대로가 좋아.
오,
네가 사랑이야. 맞아요. 저 사랑이에요.
그냥 한 명씩 정해 그러면.
밝게 빛나라. 로켓.
밝게 빛나는 별이 되어 너를 지켜줄게.
로켓.
이건 진짜 저작권 안 걸리겠다.
하쿠나 마타타 플레플레.
너무 달라. A, B, C, D 사랑.
D 해가지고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C, 비타민 D.
레전드다.
뭘로 정하였죠?
저희 나의 언니가 했던 거 I like you 거기요.
I like you just you are.
I like you, just you are. 따라따 따라라 드디어.
드디어?
오.
잠깐만, 이게 무슨 뜻이었지?
너가 더 컸어.
<laughs> 나야, 너가 그렇게
난 뭐?
어?
뭐였지? 아니에요. 저 이렇게 바보 같으면 안 돼요. 저 알아요.
네 모습 그대로 했는데
I like you. 그래요.
<laughs> 내가 그거 말했잖아.
모르시면 어떡해요.
드디어 여러분들 이렇게 우정 반지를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잃어버리면은 그 사람한테 곱창 사주기 어때?
갑자기?
잃어버리.
재밌었다면 다 여러분들도 한번 와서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 콘텐츠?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최초로 우리 시윤이가 우정링을 맞춰가지고 그동안에 우정이 하나도 없다가 드디어 우정이 생겼어요. 자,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재밌게 반지를 만들어보면 좋은 추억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이렇게 해야겠다 이제. 안녕도 안녕. 또 보이려면 거꾸로 끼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TV를 검색해 주세요.
That's good enough for me. 가끔은 이렇게 돌아갈래. 가끔 이렇게 멀리 볼래. 눈치 볼 필요 없이 걱정할 걱정 없이 한 번쯤 그냥 가볼래. 가끔은 이렇게 혼자 갈래. 가끔 이렇게 내 맘대로 기죽을 필요 없이 고민할 고민 없이 그냥 따라가 줄래. 내 맘대로.